안녕하세요. 켈리쌤입니다. 왕초보 탈출 프로젝트 2탄 레슨 15 미래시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뤄볼 내용은요. 미래시제가 무엇이고 형태는 어떻게 되는지, 미래시제는 언제 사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미래시제 형태는 어떻게 되냐면요. 앞으로 일어날 일을 표현하는데 자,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사용합니다. 미래 시제는 두 가지의 형태로 사용하게 돼요. 두 개 다 기억하셔야 되는데 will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I will go camping next Saturday. 다음 주 토요일에 저는 캠핑을 갈 거예요. will이라는 조동사를 쓰고 go라는 동사 원형을 썼죠. 그렇게 되면 저는 다음 주 토요일에 캠핑을 갈 겁니다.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be going to라고 하는 세 개의 단어를 이용해서 사용하는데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것은 똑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I am going to go camping next Saturday. 자, 주어가 I일 때 주어에 따라서 이 비동사가 바뀌는 거는 여러분들 아시죠? 그러니까 주어가 1인칭이냐 2인칭이냐 3인칭이냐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쭉 바뀌게 됩니다. I am going to go camping next Saturday. 저는 다음 주 토요일에 캠핑을 갈 거예요. 이렇게 해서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will하고 be going to를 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be going to에 대해서 조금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이 be going to에 going이라는 부분, go라는 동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go라는 그 의미, 가다라는 의미가 같이 있는 거 아니냐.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be going to 이 세 단어 형태가 뭐뭐 할 거예요 라는 뜻이라는 걸 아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학생들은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캠핑을 갈 거예요. 가다라는 동사가 나오죠. 이게 원래 동사의 의미인데 go camping, 캠핑 가다. 그런데 I am going에 going이 나오니까 I'm going to camping 이렇게 잘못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것에 헷갈리시지 말기를 기억하셔야 되겠죠. Be going to 자체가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의미라는 걸 절대적으로 기억하셔야 해요.
자, 이 I am going to go camping next Saturday는 이 앞전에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렸던 I will go camping next Saturday하고 똑같은 뜻입니다. 그러니까 be going to를 사용하든 will을 사용하든 같은 미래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그런 표현이죠. 자, 그런데 be going to 동사 원형은 아까 얘기 드렸듯이 주어에 따라서 비동사가 바뀌는 걸 알 수 있어요. I am going to go camping next Saturday. You are going to go camping next Saturday. He is going to go camping next Saturday. We are going to go camping next Saturday. You are, 예, 이거는 당신들은 이라는 복수형이겠죠? You are going to go camping next Saturday. They are going to, 예, go camping next Saturday. 그래서 be going to는 이거 자체 세 단어가 뭐뭐 할 것이다 이지만 이 비동사는 주어에 맞춰서 변화를 하더라. 요거 잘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미래 시제의 사용은 언제 사용하느냐? 사실 will과 be going to는 약간의 의미 차이가 있습니다. 미래 시제를 will과 be going to로 사용을 하는데 일단 의미를 알려드릴게요. Will은 주어의 의지, 나의 의지가. I will going to, 예, I will go camping next Saturday. 그러면 내 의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순간의 결심을 나타내는 그런 뉘앙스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죠. 예를 들자면 I will study hard this time. 나는 이번에는 진짜 공부 열심히 할 거야. I will study. 예, 이렇게 will이라는 조동사를 써서 미래적인 일을 나타내지만 나의 의지까지 포함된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앞으로 발생할 사실을 예측하는데 will을 써요. 예측. 잘 모르겠는데 아마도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it will rain tomorrow. 저는 잘 몰라요. 날씨도 보지 않았어요. 그런데 상태를 보니까 내일 비가 올 것만 같아요. 그러면 it will rain tomorrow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be going to 동사 원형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뭐뭐 할 것이다예요. 그런데 의미적으로는 미리 예정되어 있는 일, 계획되어 있는 일을 be going to로 씁니다. I am going to clean my room tomorrow. 내가 청소를 뭐 일주일에 한 번 하거나 뭐 매일매일 하거나 뭐 그러는데 내일 청소를 하는 날이에요. 엄마가 안 해주시고 내가 해야 된다. I am going to 이렇게 이미 예정되어 있는 clean my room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확실한 근거에 바탕을 둔 예측. 그러니까 무조건 뭐 비가 내린다. 예를 들자면 look at those black clouds.
밖에를 봤더니 갑자기 우리가 쨍쨍한 하늘, 그러니까 태양이 비치는 쨍쨍한 하늘 되게 좋은 날이었는데 저쪽을 봤더니 검은 구름이 막 몰려오고 있어요. 그러면 그럴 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죠. Look at those black clouds. It is going to rain. 비가 올 것 같아요. 분명히 오겠죠. 예, 그런 경우 많이 봤죠. 우리가 여름에 갑자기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데 갑자기 검은 구름이 몰려와서 비가 오는 그런 것을 경험한 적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확실한 근거에 바탕을 둔 예측을 할 때에는 it is going to rain이에요. 그런데 뭐 검은 구름도 먹구름도 없고 그냥 느낌에 내일 비가 올 것 같다. 그러면 it will, 예, 이 will을 써가지고 아까 좀 전에 그런 예문을 보여드렸죠. It will rain tomorrow 이런 식으로 쓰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미래 시제를 사용하는 건 두 가지였어요. will을 가지고 사용하는 것과 be going to를 가지고 사용하는 것. 그런데 이 의미 차이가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 나오지는 않아요. 이것은 의미적인 것을 사용하려면 어떤 때 사용할까요? Writing에 조금 더 미묘한 차이점을 쓰면 여러분들이 좋은 글을 쓸 수 있겠죠. 예, 알아두시면 좋지만 그런 게 의미 구분을 하는 게 시험 문제에 꼭 나오는 것은 아니다 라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켈리쌤의 복습 노트. 첫째, 미래 시제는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 표현해요. 두 번째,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은 주어의 의지나 미래에 발생할 사실을 예측하는 말로 표현합니다. 세 번째, be going to 동사 원형은 계획한 일이나 확실한 근거에 바탕을 둔 예측을 표현합니다. 오늘 미래시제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Thank you. See you next time.